네, 다음은 이제 context engineering 인데요. 우리 공관반은 <laughs> 이거 제가 낸 줄 다 알고 계셨다 하더라고요. 요새 하도 제가 강조를 하고 다녀가지고. Context engineering은 뭐냐면 우리 이제 특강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발전해갖고 가능한 모든 정보를 그냥 엘엘엠에 때려 넣어서 결과에 대한 신뢰성을 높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성은 hallucination도 줄고 복잡성은 좀 확장되지만 비용 절감. 왜냐하면 쓸데없는 토큰 낭비 안 해도 되니까. 그리고 개인화가 가능하고 배경 요소는 RAG랑 툴들 많이 쓰고요. Function calling도 많이 쓰겠죠. 그리고 다단계로 작업을 처리하고 토큰 사용을 최대한 압축해서 줄인다. 이게 사실 입력 토큰 자체는 많이 늘어나는데 아무래도, 아무래도 뭐 결과 쪽에서 토큰이 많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기 단기 메모리 구조. 이게 context engineer 하면은 대화 단발성이 아니라 내가 작업의 내역을 얘한테 다 던져줘 갖고 얘가 엘엘엠이 작업 뭐 history를 기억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context engineering에 쓰는 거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지시문이나 시스템 프롬프트, user prompt나 시스템 프롬프트죠. 그리고 말씀드렸던 장기, 단기 메모리, 그리고 RAG도 쓸 수 있고요. 사용 가능한 도구들은 뭐가 있을까요? 엠씨피도 있고 에이피아이도 있고 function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 그리고 vector 디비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구조화된 출력을 유도하는 게 context engineering이다. 그래서 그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안 좋은 도식이죠. 답안지에 쓰기. 안 좋은 도식이에요. 묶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ontext engineering의 주요 단계는 이렇게 네 단계가, 네 단계가 있다고 해요. 이거를 이제 저기 LangChain 기술 블로그에서 갖고 온 건데, 먼저 이제 context를 씁니다. 그래서 시스템 프롬프트나 memorize나 few-shot 예시를 해갖고 에이아이가 참조하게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select, context를 고르는 거죠. 그 다음에 압축해서 이제 격리하는, 그렇게 네 가지 단계로 외워주시면 되고요. 구성 요소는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고, 요거 가지치기 중간에 pruning이랑 chunking, 분할, 분할하는 거 이쪽도 꼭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context 타입으로는 이제 명령어, 지식, 그리고 도구들이 세 가지로 많이 들어간다. 이것도 LangChain 블로그에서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LangChain이나 뭐 여러 가지 어, 보안 기술 블로거들 운영하는 업체들 많은데 기술 블로거들 평소에 구독해 놓으시면 굳이 전자신문 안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되고 이런 키워드들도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어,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요거 답안에 이, 이거를 약간 개념을 쓰실 때 학습 관점, 모델의 학습 관점에서 개념을 쓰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이거는 사실 근데 모델의 학습이 아니라 모델을 사용하는 user 입장에서 context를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엇나간 답안이 돼버려 갖고 그 부분을 좀 조심해 주셔서 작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